안녕하세요. 저희는 킬!
제자의
킬.
킬!
사십 기를 맞이한 아주 역사가 깊은 전통 있는 동아리입니다.
다들 박수!
진짜 그냥 진짜 너무 알차요.
네.
진짜 학교 생활 잘하고 싶다? 들어오셔야 돼요, 진짜.
신령과 진정이 가득한.
아멘.
근데 재미도 있어.
음, 그치. 재미를 빼놓으면 제자의 길을 말할 수 없지.
씨씨 하고 싶으세요? 그럼 제자에게 들어오세요, 진짜.
뭔가 예배도 드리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교재 빼면 시체죠.
음.
요런 느낌. 바이브 아시죠?
교패시?
<laughs> 아무거나 줄이시면 안 되거든요. 아무거나 줄이시면 안 되거든요.
제가 학교 생활하고 왔는지 동아리 하러 왔는지 구분이 안 갔어요, 진짜. 동아리가 너무 재밌어서 저 거의 동아리 학과 옮기고. 네.
작년에 월드컵이 있었잖아요.
네.
동방에서 응원하고 또
조승규?
조규성.
그리고 또 제가 작년에는 이제 월드컵 기간에 치킨을 걸고서 스코어 맞추기를 했었는데 받아가셨어요. 올해는 아시안컵이 있는데 아시안컵 때도 뭐 제가 치킨을 살지 피자를 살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건 이제 동아리원
둘 다 사요, 그냥.
어.
그냥 저희 바이브로 얘기하면 어, 막 주말에도 여기 내려와가지고 서로 같이 찬양 녹음도 하고 막 다양한 분야의 그걸 좀 잘 할 수 있잖아.
버텨. 버티는 거야. 버티고 보는 거야.
보는 거야.
쏘리.
네.
제자에게 잊지 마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제자에게.
제자의 길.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세요.
아!
함께 걸어요.
제자의 길!